안녕하세요. 부동산플렉스의 신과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와 진짜 약간 레전드라는 말이 어울릴 법한 그런 물건을 가지고 왔고요. 지금 이 사진 한 장으로만 보더라도 앞쪽으로 바다를 보고 주변으로 주택단지가 완전 둘러싸여 있는 요 아래쪽으로 보이는 땅 500여 평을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 현재 엄청나게 떨어져 가지고 주변 땅값에 비해서는 완전 반의 반토막 정도 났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물건은 레전드 평당 64만원 바다 전망 끝내주는 토지를 가지고 왔습니다. 먼저 위치 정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물건은요, 지금 여기 딱 보시면은 바닷가와 가까이 붙어 있는 곳에 위치한 토지이고요. 딱 봐도 굉장히 넓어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주변으로는 호텔이라든지 숙박시설, 주택들 이런 것들이 많이 혼재되어 있는 곳이기 때문에 앞으로 토지 개발 가능성도 굉장히 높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되는 물건이고요. 제주국제공항에서 일주 서로를 따라서 바닷가 길을 따라서 이렇게 오다 보면 구원포구 여기까지니까 뭐 외도동까지 한 20분 25분 정도 잡는다라고 치면은 여기까지 한 30분 정도면 충분히 오지 않을까, 30분에서 40분 정도면은 도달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제주공항과도 그렇게 멀지 않고 멀지 않은데 복잡하지 않은 곳이기 때문에 관광의 느낌도 나고 굉장히 좋은 입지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조금 더 확장을 해서 보면은 여기 수산봉과 구원포구 여기 리조트들 굉장히 많이 몰려 있죠. 자, 그런데 우리는 살짝 오른쪽으로 치우쳐 가지고 유니호텔 우측 하단으로 위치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 요 근처로는 여러 가지 맛집들이나 소품샵들이 위치를 하고 있고요. 조금 더 확장을 해서 보시면은 주변에 워낙 주택들이 많다 보니까 혐오시설이라고 할 만한 게 딱히 보이지 않는 그런 곳입니다. 그래서 지금 뭐 우리 집 앞으로, 우리 토지 앞으로 무료 주차장이 지금 되어 있고 주변으로는 이제 건축물들이 이렇게 삥 둘러싸고 있는데 살짝 꺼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를 제가 생각했을 때는 옆에 집들과 단차를 맞춰주는 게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그 부분은 차근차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고 있는 물건은요, 제주지방법원에서 진행하는 2024 타경 1172 부동산 임의경매 물건, 매각 물건 번호는 1번입니다. 재진행이 됐고요. 이제 변경이 여러 번 됐기 때문에 이 토지주가 이걸 놓치고 싶어 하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변경이 꽤나 많이 됐거든요. 이번에도 변경이 될 수 있으니 그 부분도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
제주특별자치도 제주시 애월읍 구엄리에 위치한 전입니다. 토지 면적은 551평, 아주 넉넉하죠. 감정가는 10억에 나왔으나 지금 3억 5천까지 떨어졌어요. 3억 5천. 진짜 어마어마하게 떨어졌습니다. 다음은 물건 정보입니다. 지금 보시는 해당 토지 옆쪽으로 지금 주택들과 이쪽으로 무료 주차장과 앞으로도 주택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요. 토지 현황을 보시면은 구엄리 1127-8번지에 위치한 전이고 자연녹지 지역에 포함되어 이 부분이 조금 아쉬운 부분인데요. 그것도 이따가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551평이고 지금 현재 요 땅만 나와 있으니까 휴경지라고 하는데 과거에는 요렇게 경작을 하셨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 현재는 약간 잡풀들이 많이 자라가지고 뭐 갈대 같은 게 많이 자란 건지 모르겠으나 어쨌든 지금은 경작을 하고 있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구엄리 사무소 서쪽 인근에 위치하고 있고 단독주택 및 후경, 후면 농경지 등이 있는 구엄리 마을 내 주거지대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주거지대이기 때문에 와, 여기는 활용할 만한 부분이 굉장히 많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는 부분이고요. 네, 주간선도로, 일주서로 및 노선버스 정류장이 소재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루형의 평지이고 남측으로 지적상 5, 6m, 현황 노폭 약 4, 5m의 아스콘 포장도로에 접해 있다. 그러니까 지적 편집도상으로 보시면은 약간 요렇게 우리 통로 딱 있죠. 근데 요거 지금 비닐하우스가 살짝 우리 거를 침범해 있는 상태입니다. 요게 이제 같은 소유인지는 모르겠으나 어쨌든 우리는 지금 요거 하나만 나와 있는 상태이고요. 요쪽에서 요렇게 통로를 만들어서 충분히 500평을 그대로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굉장히 좋은 부분이고요. 자, 입구를 보시면은 비닐하우스가 이제 뭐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쓰는데 어차피 요거는 우리 땅이 아닙니다. 여기까지는 우리 땅이 아닌데 약간의 이 아스콘 포장도로와 단차가 조금 있죠. 요거를 뭐 슬라이드 형식으로 해가지고 조금 내려가게 만들거나 아니면 제가 생각에 요만큼만 조금만 올려가지고 한 1m 정도만 올려서 요 단차를 좀 해주면은 어떨까 그렇게 생각이 되는데, 왜냐하면 어차피 올리면은 이 전망이 훨씬 더 좋아지거든요. 그 1m만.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부분들까지 고려를 해 보았을 때 땅을 만약에 제대로 건축을 해서 쓰고 싶다라고 하면은 그 정도는 성토를 해보는 게 어떨까. 그래서 지금 자, 우리 쪽으로 이제 여기가 조금 높아지죠. 그래서 우리 쪽 통로가 어떤 식이냐면 지적 편집 살짝 그려보면 이제 요런 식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위에서 이렇게 좀 아래쪽으로 들어가야 되니까 여기에 통로, 우리 땅의 전신주가 지금 다 요 부분도 해결을 해야 되고 전신주 빼고 요런 식 통로를 충분히 만들어낼 수 있는 부분이고, 저기 바다 보세요. 평당 64만원에 550평. 요거 잘라가지고 그냥 조금 일부만 팔아주더라도 내 땅 공짜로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550평이면 뭐 두 개로 잘라도 넉넉하고 세 개로 자르면 조금 빡빡하긴 하지만 그런 부분까지도 한번 고려해 보시. 자, 주변에 이제 실제 거래 가격을 보면은 여기는 다른 곳과 다르게 21년, 23년, 24년 막 이렇게 거래된 게 겁나게 많죠. 보통은 이제 우리가 거래 내역을 주변에 보고 싶어도 16년에 됐고 15년, 14년, 뭐 20년 이렇게 되는데 여기에는 굉장히 토지 거래가 활발하다. 여기 24년에 150만 원, 바로 옆으로 이제 80만 원에 된 것들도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우리랑 똑같은 자 그런 식이고, 바로 옆에 있는 이것도 밭인데 그냥 250만 원, 120만 원, 130만 원. 그러니까 여기 주변을 아무리 샅샅이 뒤져봐도 지금 우리 이거 54만 원 잘못 나온 것 같은데 64만 원에 나와 있는 이 물건은 굉장히 저렴한 편이다. 그리고 여기서 또 하나 더 좋은 점이 뭐냐, 바로 옆에 있는 요 부분. 자, 우리 땅에 지금 오른쪽으로 약간 이 핑크색 라인 요 노란색은 뭐 일종 일반 주거지역인데 이거는 사실 큰 의미 없어요. 지금 우리는 자연녹지인데 여기 핑크색이 우리 땅과 맞닿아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거를 약간 요청을 해가지고 요만큼을 핑크색을 우리 것까지 같이 끌고 들어올 수 있다 이러면은 요거 자연취락지구입니다. 자연취락지구면은 땅을 60%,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자연녹지면은 뭐 20% 쓴다라고 쳤을 때 60%, 40%를 더 쓸 수 있다라는 거고, 그렇게 되면은 이 땅의 값어치는 그대로 올라갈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 주변을 삥 둘러서 다 노란색이고 여기에는 핑크색 라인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 요거는 조금 압박을 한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용도 변경이 되지 않을까, 자연취락지구로 편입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는데, 요건 어쨌든 이거를 반영하는 시기가 있더라고요. 뭐 3년, 5년 뭐 이런 주기로 있는데 그런 주기에 맞춰서 계속 이제 뭐 민원을 넣거나 이렇게 하다 보면은 충분히 바뀔 수 있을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그렇게 되면은 이제 땅값 상승은 당연히 물보듯 뻔한 거고요. 임차인 현황은 없습니다. 토지 등기 사항을 보셔도 특별히 문제가 되는 부분은 없으니까 안전하게 입찰하실 수가 있고요. 현장에 꼭 가보시고 지금 현재 상황이 어떤지, 도로 상황, 주변에 공사를 하기에는 그렇게 나쁘지 않은 상황인지 여러 가지 부분들을 다 체크를 하신 다음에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물건 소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오늘의 물건 소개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 다음에는 더 재밌는 물건, 안전한 물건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추가로 지금 제가 네프콘에다가 영상으로 올려드린 물건들을 글로써 정리를 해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도 많이 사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주도 부동산 경매 강의 및 스터디 공지사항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주 제주도에서 경매 스터디가 이루어지고 있고요. 주 2회 스터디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달 정규 수업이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 자세한 부분은 네이버 블로그에서 신과장의 부동산 플렉스를 검색하시거나 카카오톡 채널 검색에서 신과장의 부동산 플렉스를 검색하시면은 자세한 안내사항을 확인할 수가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부동산 경매에 관해서 더 많은 정보와 지식들을 얻고 싶으시다 하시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요. 신과장 고생하는데 커피 한잔 해라 라고 하시면은 멤버십 가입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